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3절 말씀부터 24절 말씀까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가 얼마 꺾여졌는데 좋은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계속해서 여기 11장에서도 이스라엘 미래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크게 내용이 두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다 생각하는데 13절과 14절 말씀에서 보면 비유대인을 향한 바울의 사도직을 설명하고 소개하고 있는 말씀이 여기 앞부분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말씀부터 24절 말씀에서는 비유대인과 유대인의 관계성을 통해서 구원의 계획을 부연 설명하고 있는 말씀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여기에서 유대인의 회복에 대한 그 말씀이 15절과 16절에 등장하고 감람나무 비유를 통해서 비유대인과 유대인을 경고하는 그 내용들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라고 얘기할 때 종교는 으뜸 가는 가르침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종교입니다. 으뜸이라고 얘기할 때 그 으뜸은 다른 가르침이나 종교를 하등하게 여기는 그런 뜻이 아닐 것입니다. 그 으뜸은 모든 것을 아우르는 힘이 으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나만 최고이고 어쩌면 다른 모든 것들을 무시하는 으뜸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유대인에게는 이런 으뜸, 우리만 최고라고 하는 으뜸의 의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으뜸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그 택하심, 하나님의 계획하심 때문에 으뜸이란 사실을 거듭거듭 계속해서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도 믿음이 아니면, 믿음이 아니고서는 으뜸이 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만이 아니라 이방인도 또 남자도 여자도 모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거할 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에로 이룰 수 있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13절 말씀과 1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본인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 받았다 하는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이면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사도직에 대한 변호, 변명을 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 바울의 회심 사건에 복음의 신비가 감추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토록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그 찐 유대인이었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복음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는 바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유대인 바울을 회심시켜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시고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 유대인의 시기를 불러 일으키고 있다 하는 사실을 여기 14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는데 나는 이걸 너무나 영광스럽게 여기고 있다고 13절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혹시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 얼마라도 얼마라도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 시기를 통하여서 유대인들도 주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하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이방인의 사도됨의 모습, 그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유대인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걸 사용하시고 있다고 한 사실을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한 사실을 여기에 보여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이 복음을 거절함으로써 이방인을 향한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렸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17절 말씀, 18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대인이 복음을 거절함으로 이방인들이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을 소개하면서 17절과 18절 말씀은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너희가 그들 중에 접붙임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이방인들이 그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을 이런 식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너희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뿌리가 너희를 보존하는 것이다. 자랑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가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이방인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자기의 구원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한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불신앙이 이방인 믿음의 동력이 되었고 이방인의 구원이 유대인의 구원을 이끌어낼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다. 너희의 어떤 조건으로 된 것이 아니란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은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 누구도 막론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한 사실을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그 이방인들의만 아니라 오늘 나에게도 해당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정말 감사하고 감격할 뿐만 아니라 세상 앞에 내 믿음 좋다고 자랑하는 그런 모습보다는 진짜 하나님의 복을 내가 부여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야 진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들에서 또 한 가지는 읽었던 말씀 22절 말씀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이라고 하는 말씀이 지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말씀하는 말씀으로 들려집니다.
22절 말씀을 처음부터 읽어보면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민족과 문화 그리고 전통과 혈통을 뛰어넘어 모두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야만 합니다. 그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찍힘을 받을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늘 기억해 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얻는 구원은 본성을 거슬러야 가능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 본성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 성격 그대로 그냥 이러다 살다 죽을래 이런 말들을 종종 하지만 예수 믿음은 그 본성을 거슬러야 진짜 믿음이라 이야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 본성을 거슬른다는 얘기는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과 선입견과 종교 행위의 관성을 거슬러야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무를 수 있고 하나님의 믿음을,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대해서 그 23절 말씀과 24절 말씀은 이런 설명을 덧붙입니다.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에게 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아 구원받게 되었는데 그 접붙이시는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죠. 돌 감람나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가 참 감람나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접붙임 받게 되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본성을 거슬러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내 본성을 거슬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고 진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함께 읽은 말씀에 유대인 바울이 이방인 사도의 부르심 받은 사실부터 하나님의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그 놀라운 계획들을, 그 그림들을 여기에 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걸 볼 때마다 우리는 구원받은 것에 대해 자랑할 것이 없구나라고 분명히 알게 되고, 은혜로 받은 구원에 겸손하게 반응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 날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진액, 그 참 감람나무 뿌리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놀라운 진액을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시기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셔서도 그 유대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모습이 있었다 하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 바울을 이방인 사도로 부르신 이유, 유대인들이 시기 나서 그래도 한두 사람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던 그 모습은 구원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가 자랑하지 아니하고 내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 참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은 우리들이 참 감람나무를 통하여 정말 진액을 공급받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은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액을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진액을 먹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진액을 누리며 살아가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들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생명 살리는 일들을, 생명을 키우는 일들을, 생명을 회복시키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생명사역의 중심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가끔 또는 종종 그 구원이 내 열심으로 내 행위로 내가 믿었기 때문에 된 것으로 생각하는 그런 오만함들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를 접붙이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 놀라운 은혜를 잊지 않게 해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앞에 날마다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겸손하고 순종하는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랑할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무릎 꿇고 엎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진액을 공급하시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공급되어지는 그 진액을 통하여 생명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생명의 풍성함으로 기뻐 찬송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켜주셔서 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행하는 그 생업의 현장들과 하나님 가정이 주의 은혜로 보호받는 한 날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기도하며 응답받는 귀한 확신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릴레이 금식 기도회가 하나님 온 성도들에게 정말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은혜와 응답을 회복하는 기쁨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적인